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 지지요. 자, 훈훈하게 한번 또 스타트 해볼 생각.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분 좋네요. 왜요? 좋은 일이 있나? 퇴근해가지고, 자, 뭐 퇴근 어쩌고였던 것 같은데, 아, 퇴근하셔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으신 거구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상대가 이제 또 스타를 즐기고 있습니다. 퇴근 후에. 그런데 하필 저를 만났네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자, 좋으시겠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퇴근 후 꿀잼 스타. 자, 재밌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서로 재밌는 게임을 하고 싶은데 이게 승부의 세계 특성상, 스타크래프트 게임 특성상 한 명만 즐거울 수밖에 없어가지고요. 정말 잔인합니다. 재밌게 해요. 가볍게 생더블 스타트 한수요. 넵. 자, 굉장히 훈훈하게 시작하는 모습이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넥서스 지어버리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오늘도 이제 열어, 열면 안 되는 이유 하나가 더 늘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팬미팅을 위해서 이제 운동을 열심히 하신다. 이유가 뭔가 있을 것 같긴 한데 말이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pylon 한번 지어주면서 대각정찰 한번 가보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가스통 한번 지어줄 거고, 에스씨브이 정찰이 빠르게 오고 있지는 않다는 거. 자, 마주치지 않습니다. 과연 대각에 있을 가능성은 과연? 아, 너무 아쉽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그래도 슬슬 좀 하긴 해야겠고요. 자, 코어 한번 올려줄 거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도 한번 파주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쨌든 이제 상대가 그래도 정찰이 막 엄청 빠르지는 않은데, 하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확인했습니다. 칼질 한번. <laughs> 당황해가지고 에스씨브이가 움직임이 얼었습니다. 바로 컷! 자, 블로킹을 좀 제대로 해줬거든요. 이거 치즈러쉬를 한다고 치더라도 미네랄을 찍지 못합니다. 시야가 없기 때문에. 컨트롤에 있어서 제가 좀 더 유리해질 수 있다는 것이고, 자, dragoon 상대 빌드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시즈가 안 오는데? 자, 벙커 지었고 이거 배럭 더블이나 생더블유의 플레이 같긴 한데 님도 생이네요. 반응을 보아하니 생더블이 맞다. 보통 이제 반응이 이 정도로 끝나진 않거든요. 생더블을 보면은 상대도 이제 약간 믿는 구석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서 압박은 끝나지 않습니다. 자, 가스 한번 파주도록 할 것이고요. 질럿 한번 들이밀기 한번 들어가 볼 예정. 자, 한번 압박을 좀 제대로 줄 거고, 자, 들이밀기 들어갑니다. 들이밀기. 이런 식으로 에스씨비를 하나하나 잘 때려줄 예정. 본진까지 한번 잘 들어가고 싶은데요. 체제를 보겠습니다. 자, 원팩토리에다가 starport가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없으면은 뭔가 조심해야 됩니다. Templar Archive랑 잘 가줄, 어이구, 조심해야 돼요. 아무것도 없다. 몰래 멀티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자, 수상한데.
또 쥐어패고 있네요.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상당히 수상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업도 완료.
어떤 선 넘는 유튜버가 이렇게 생더블을 유행시켰는지 모르겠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어이구, 퉁퉁이 좀 아프긴 해요. 일단 여기까지. Dragoon도 일단은 도착을 할 거고요. 자, 시즈 모드까지 완벽하게 완료가 된 그런 상황. 자, 몰래 멀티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몰멀 체크 안전하게 잘 해줘야 한다는 것이고요. 저는 이제 트리플까지 가져간 상황이고, 이후에 상대가 어떤 식으로 하는지 잘 봐, 보겠습니다. <laughs> 자, 하이! 요 녀석 몰래 간식을 먹고 있었네. 너무 뻔하단 말이죠. 본진에 정찰을 했을 때 다 이제 의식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Stargate도 하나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command를 좀 확실하게 제거할 수 있으면은 좋거든요. 다크아칸을 일단은 먼저 잘 찍어줬다는 거. 자, 상대방의 이후에 체제 확인을 또 잘 해주겠습니다. 어딜 몰래 먹을 생각을 하나. 여기도 이제 시약보 잘 해줄 거고, 상대가 이제 또 호시탐탐 또 노릴 수도 있습니다. 자, 요거도 좀 한번 태워줄 것이고요. 자, 다크 대비가 좀 돼 있나? 아, 터렛이 있습니다. 터렛이 있고요. Observatory 좀 잘 지어줄 거고, 본진에 다크 드랍을 하게 되면 이게 나중에 뺏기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터렛을 둘러줬나도 한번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 둘러주면 일꾼 뺏기가 좀 많이 어려울 수 있는데, 아, 터렛을 일단은 둘러줬네요. 이러면은 일꾼 뺐는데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이후에 뭐 타이밍이나 이런 것도 상대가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어쨌든 병력 생산에 좀 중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비터도 한번 가줄 생각. 멀티 굉장히 좀 잘 먹어주고 있다는 것이고요. 대처가 좋습니다. 일단 command를 하나 때려줄 것이고, 저기 구석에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이것도 구독 감사드립니다. 아니면은 몰래 여기까지 여섯 시를 통 경유해서 돌아온 것인가? 이미 본진으로 못 본 사이에 간 것 같은데요, 상대가. 타이밍 러쉬도 좀 조심해야 되긴 합니다. 아, 아, 여기 있었군요.
전투 준비 완료.
자, 여기서 이제 몰래 자원 채취를 해주겠다는 의도인데 mana가 찼습니다. 여기서 어떤 식으로 뺏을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좀 중요하겠는데 탱크도 있을 것이고. 자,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자, 강제로 뺏어 버리기 들어갔습니다. 모든 것은 이제 순식간에 이뤄졌고요. 어찌됐건 일단 뺏었다는 점. 자, vulture를 돌리기 시작합니다. command도 위치 노출을 시켰다는 거, vulture 생각이를 또 의식하고 있다는 것인데 쉽지 않아요. 깔끔하게 제거 완료합니다. zealot까지 또 잘 찍어줄 거고, 아비터는 이제 리콜 대비용으로 하나 정도는 좀 찍어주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수비를 또 잘 해줬다는 거. 뺏긴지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
시작부터 유혹의 기술이라니 크크크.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command도 한번 잘 지어줄 것이고요. 상대방의 의도를 또 잘 체크해줘야겠습니다. 멀티도 이제 잘 먹어주고 있습니다. 캐논 하나 지어서 엄호해줄 것이고요. <laughs> 자, 이거 뭐 하는 거지? 자, 탱크가 나왔습니다. 몰래 타이밍 러시 같죠? 하나씩 그냥 가버려!
성현이 형 에이에스엘 사 강에서 애정우의 짱 강아지 전략 당했을
그냥 죽어버려! 전체적으로는 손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발전 상황과 그런 거를 좀 고려했을 때 나쁘지 않다는 거. 탱크를 아예 못 잡은 것도 아니거든요. 자, probe도 좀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몰래 야무지게 먹고 있긴 하네.
이참에 게이트웨이 barrack 유닛 조합 보고 싶네요.
아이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 일단 타이밍을 좀 조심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적은 줄 알아서 저 토스 골랐는데, 자, 상대가 이제 혼자 착각을 했었다는 것이고, 여기도 이제 한번 제거를 해줄 것이고요. barrack 한번 올려주겠습니다. 수비도 좀 더 신경을 써줄 생각. 아비터도 나옵니다. command 확실하게 제거해줄 것이고요. 자, 본격적인 이제 장기전 준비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뭐 vulture 이런 것도 무섭지 않아요. 옵저버 꾸준히 찍어줄 거고, 상대의 트리플 체크나 이런 것도 좀 잘 해줄 생각. 서플도 좀 지어주면서 엠베까지 잘 지어주겠습니다. 다 보고 있다는 거고, 본진에 체제 확인 한번 해줄게요. 여기도 이제 로보틱스 올려줄 거고, 업테란입니다. 업테란 애드온을 세 개 다는 거 보니까 운영 쪽으로 좀 가닥을 잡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뭐 볼 거 있다고 그렇게 염탐을 합니까? 자, 궁금하지 않은 상대도 이제 나중에 염탐을 할 건데, 일꾼을, 일꾼 뺏은 것을 아직 모르는 것인가?
자, 아카데미도 좀 지어줄 것이고요. 다크아칸도 존재합니다. 여기 멀티도 일단은 잘 먹어주고 있다는 것이고요. 수비도 좀 잘 신경을 써줄 생각. 여기 로보틱스라 이런 것도 올려줄 거고요. 셔틀 속업까지 bionic build의 무서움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zealot까지 이백, 이백까지 좀 확실하게 잘 채워주고 시야확보까지 또 잘 해주도록 할게요. 상대가 일단은 별다른 움직임은 아직 보이지 않습니다. 한 방을 꽉 모으겠다는 의도 같고, 자, 트리플까지도 아직 보이진 않는다는 거, 아비터까지도 확인해서 아비터 때문에 좀 더 소극적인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시야확보 완벽하고요. 여기까지 좀 제거 잘 해주겠습니다. barracks를 진짜 많이 제대로 늘려줄 생각이고요. 자, bionic drop의 무서움을 좀 제대로 보여줄 건데 일단 상대 한 방부터 좀 잘 막아줘야겠습니다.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자, 일단 랠리 좀 잘 찍어주겠습니다. barracks도 진짜 많이 늘려줄 것이고요. 어, 팩토리가 안 올라갔네. 팩토리도 하나씩 좀 추가해주면 다섯 개씩 예약해주겠습니다. 돈을 이제 당장 다른 곳에 쓸 곳이 없고, 자, barracks도 진짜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 상대 vulture 움직임 활발합니다. 셔틀 업그레이드 또 잘해주고 있고, 얼음 업그레이드 한번 해줄 거고요. 자, 메딕까지도 좀 잘 찍어줄 수가 있겠습니다. 아이고, 호호님 또 멤버십 선물권 감사드리고요. barracks를 진짜 많이 잘 늘려주고 있다는 것이고요. 사업까지 눌러줄 예정. 자, 그리고 이제 스캔도 달아주겠습니다. 스캔. 토스가 이제 스캔도 활용할 수가 있다는 거. 아비터 때문에 좀 위축되어 있는 건가? 옵저버로 한번 찔러볼까요? 상대가 너무 가만히 있긴 한데 무슨 꿍꿍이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터렛을 지어주고 역시 리콜을 의식하는 것 같죠? 팩토리 쭉쭉 올라가고 있고, 자, <laughs> 리콜 대비하고 있습니다. 아비터 딱 한 개만 찍었거든요. 이것은 이제 연막이었다는 사실. 자, zealot도, zealot을 좀 버려주겠습니다. 이제 자, 멀티 먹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준비됐습니다.
셔틀을 좀 찍어줘야 되거든요. 셔틀 한방 이제 일부만 좀 싸워주겠습니다. 적당히 소모전만. 야, 탱크 많아요. 탱크 많습니다. 일단은 요 정도까지만 셔틀 많이 찍어줄 거고. 야, 돈이 근데 좀 빠듯하긴 하다. 자, barrack을 진짜 많이 잘 늘려놨다는 사실이고요. 자, 그리고 업그레이드까지 좀 신경을 잘 써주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상대가 일단 멀티를 어느 정도 잘 먹어주긴 했다는 거예요. 여기 probe도 좀 잘 움직여주겠습니다. 가스 파주면서. 자, 여기도 이제 캐논을 좀 잘 지어줄 거고.
준비됐습니다.
자, 하나씩 미리미리 잘 태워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셔틀을. 폭탄 드랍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폭탄 드랍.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진짜 폭탄이 될 수도 있다. <laughs> 야, 이제 확인한 것 같은데? 자, 자, 상대가 좀 느긋해하고 있었거든요.
어디가 아프세요?
근데 좀 급해질 수가 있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뭔가 이상함을 제대로 느낀 것 같아요. 뭐가? 업그레이드 해줄 거고, 서플 잘 지어주면서 일단은 잘 태워주고 있습니다. 서플의 <laughs> 로보틱스 뭐냐고. 자, 계속 떨궈줄 예정.
호출하신 분,
corsair도 하나 찍어주겠습니다. 몸빵용으로. 여덟 개씩 탑승이 되기 때문에 뭐가 보이, 일단은 시치미를 좀 떼봅시다.
호출하신 분,
진짜 많이 떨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원도 진짜 타이트하게 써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진에 이제 옵저버도 좀 잘 보고 있다는 것이고, 벌써 열 기, 열다섯 기, 열다섯 기고요. 마린 계속 찍어주겠습니다. 쉬지 않고.
어디가 아프세요?
아직 탑승 인원들이 좀 많거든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계속 하나씩 탑승을 시켜줄 거고, 상대도 이제 어느 정도 드랍 대비를 해줄 수 있을 것인데 저는 병력이 좀 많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한방 슬슬 오나요 상대? 자, 진짜 많이 탔다는 것이고, 인구수도 좀 줄여줘야겠습니다. 이거 셔틀을 좀 찍어야 되고, 여기서 이제 효과적인 전투 다크아칸도 좀 제거를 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여기 먹겠다는 것 같은데? 자, 다크도 있습니다.
자, 인구수 제거를 좀 시켜줄 것이고요. 여기까지 셔틀 또 찍어주면서 한방 제대로 모아주겠습니다. 인구수도 거의 이백 둘 다 채웠단 말이죠. 폭탄 드랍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폭탄 드랍 마린메딕 진짜 많이 찍어놨다는 것이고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안탄 친구들이 여기 두 기 좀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인구수도 거의 이백까지 잘 채워놨다는 점. 자, 셔틀이 좀 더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은데 풀로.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딱 이제 되는데, 자, 셔틀 지금 스무 기 분량 한번 제대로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스캔으로 시야고까지 가능하다는 점.
전투 준비 완료.
발키리를 발키리를 모아주는 셔틀 저격을 해주시겠다. 야, 발키리 모아줍니다. 상대
도움이 필요하겠어.
골리앗까지.
준비가 끝났다.
상대도 이거 제대로 대응을 해주겠다는 거네요. 자, 골리앗까지 놨고요.
공격을 시작하자.
자, 조심해야겠습니다. 이거 골리앗을 좀 제거를 잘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시야를 좀 제거한 이후에 공격을 가보도록 할 것이고, 자, 저는 이제 스캔이 있거든요. 스캔이 있고, 자, 발키리를 좀 이용하겠다. 얼음 걸겠습니다. 얼음. 아, 여기 멀리 있구나. 자, 잠깐 다시. 녹으면은 진짜 위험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상대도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한번 제대로 들어가 보도록 할 것이고요.
전투 준비 완료.
한방 쏠 수 있습니다.
아군 전설이
자, 들어갈 건데요. 일단은 떨어집니다. 떨궈 버려. 자, 어쨌든 떨어지고 발키리 다 죽었습니다. 이렇게 다 떨궈버렸다는 거.
호출하신 분,
일부 이제 공중폭사 당한 친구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제 화력을 제대로 내뿜고 있다는 거 봤어요. 자, 그대로 돌격 들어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공수.
<laughs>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시원하게 상대 본진 제대로 녹여버렸다는 것이고요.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자, 병력이 다 센터에 있나 본데 질럿도 좀 찍어서 연합군을 좀 구성해 보겠습니다. 상대가 지금 넋을 잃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정면 한번 시원하게 가볼고 스캔도 있거든요. 자, 이렇게 지지가 나와버렸습니다. 상대가 나가버리고 말았네요. 퇴근 후 즐거운 스타였지만 하필 저를 만나버려가지고 이렇게 끝나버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자, 강퇴당했어요. 마린메딕 드랍의 최후는 <laughs> 강퇴였습니다. 자, 이제 이 친구는 좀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화끈하게 강퇴해버렸네요.